지금 이 영상 그냥 넘기시면 일 년 뒤에는 걸음이 훨씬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매일 칼슘을 챙겨 먹는데도 무릎이 시큰거리고 허리가 굳어간다면 그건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삼십 년간 노년기 뼈 흡수와 재생을 연구해온 박도윤입니다. 현장에서 가장 안타까운 건 뼈를 지키고 있다고 믿었던 선택이 오히려 뼈를 더 약하게 만드는 경우입니다. 많은 분들이 칼슘만 계속 늘리면 뼈가 단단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전혀 다릅니다. 육십 대가 넘어가면 몸이 칼슘을 받아들이는 능력 자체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많이 먹어봤자 흡수가 안 되면 소용이 없는 거죠. 오히려 그 칼슘이 혈관이나 신장에 쌓여서 다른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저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정말 많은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 중 상당수가 칼슘 알약을 하루에 세 번, 네 번씩 드시더라고요. 더 먹으면 뼈가 더 튼튼해질 거라고 믿으셨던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검사를 해보면 골밀도는 계속 낮아지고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몸이 받아들일 수 없는 상태에서 아무리 많이 먹어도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뼈는 칼슘 하나로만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 비타민 K가 없으면 칼슘이 뼈에 붙지 못하고 그냥 빠져나가 버리고요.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칼슘이 장을 통과하는 문조차 열리지 않습니다. 콜라겐이 줄어들면 뼈가 아무리 단단해도 쉽게 부러지게 돼요. 그러니까 칼슘만 밀어넣는 건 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건 시간입니다. 뼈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아요. 천천히, 아주 천천히 약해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늦게 발견하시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넘어지고 나서야 뼈가 이렇게 약해졌구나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회복하는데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아직 크게 불편하지 않더라도, 아직 넘어진 적이 없더라도 지금 바로 관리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일 년 뒤, 이 년 뒤에 여러분 몸은 지금 여러분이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요즘 일어설 때 몸이 흔들린다고 느끼신 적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아니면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불안하다거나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뻣뻣하다거나 이런 작은 신호들이 있으시다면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며칠 전 제 누나 이야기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누나는 아침마다 의자에서 일어설 때 꼭 손잡이를 먼저 찾았습니다. 식사는 규칙적이었고 칼슘도 빠짐없이 챙기고 있었죠. 그런데도 무릎은 점점 굳고 걷는 속도는 눈에 띄게 느려졌습니다. 본인은 나이 들어 다 그런 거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지만 가족들은 불안했습니다.
누나를 보면서 정말 답답했어요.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건 맞는데 방향이 잘못됐으니까요. 칼슘 알약만 계속 늘리는 게 전부였거든요. 아침에 한 알, 점심에 한 알, 저녁에 또 한 알. 심지어 자기 전에도 먹더라고요. 뼈를 생각해서 열심히 챙기는 건데 결과는 정반대로 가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누나한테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칼슘을 그렇게 많이 먹는데 왜 무릎은 더 아프냐고요. 누나는 처음엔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챙겨 먹는데 왜 안 되냐고 되물었죠. 저는 설명했습니다. 지금 먹고 있는 칼슘의 절반도 제대로 흡수가 안 되고 있을 거라고요. 나머지 절반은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가거나 엉뚱한 곳에 쌓인다고요. 누나는 믿기 힘들어했어요. 그럴 리가 없다고 했죠. 그래서 저는 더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육십 대가 넘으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장 기능도 떨어진다고요. 그 상태에서 칼슘 알약을 먹으면 장이 제대로 분해도 못하고 흡수도 못한다고요. 결국 그냥 지나가 버린다는 겁니다. 그때 누나 얼굴이 조금 굳더라고요. 그동안 자기가 한 노력이 헛수고였다는 걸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거죠. 저도 이해합니다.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열심히 했는데 방법이 잘못됐다는 걸 듣는 건 기분 좋은 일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누나한테 한 가지만 바꿔보자고 제안했어요. 알약을 더 늘리는 게 아니라 몸이 실제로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으로 식탁을 조정하자고요. 과일을 하루에 한두 가지씩 추가하고 채소 섭취를 늘리고 단백질 균형도 맞췄습니다. 특별한 건 없었어요. 그냥 흡수를 도와주는 영양소들을 함께 먹도록 바꾼 거죠. 처음 일주일은 변화가 없었습니다. 누나도 회의적이었어요. 그냥 예전처럼 알약만 먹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했죠. 하지만 저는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고 설득했습니다. 몸이 바뀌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고요. 한 달쯤 지나자 작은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화장실 갈 때 예전보다 몸이 가벼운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시작이라는 걸 알았어요. 두 달쯤 지나자 변화가 더 뚜렷해졌습니다. 아침에 허리를 펴는 시간이 짧아졌고요. 외출을 망설이던 모습도 줄었습니다. 누나 스스로도 느꼈대요. 몸이 예전보다 훨씬 가벼워진 것 같다고요. 무릎도 덜 시큰거리고요. 계단도 예전보다 수월하게 오르내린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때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뼈 건강은 양이 아니라 방법의 문제구나 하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뼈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과일 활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노년기 뼈를 직접 약하게 만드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위산과 장 기능이 함께 떨어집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간과하세요. 위산은 칼슘 알약을 분해하는 첫 번째 관문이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그럼 알약이 제대로 녹지도 않은 채로 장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국내 노화영양연구소 보고에 따르면 고령층 칼슘 흡수율은 젊은 층 대비 절반 이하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십 대는 먹은 칼슘의 약 사십 퍼센트를 흡수하는데 칠십 대는 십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젊었을 때와 똑같이 먹어봤자 실제로 몸에 들어가는 양은 절반도 안 되는 거예요. 칠십이 세 김상호님 경우를 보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김상호님은 골밀도 수치가 낮다는 얘기를 듣고 칼슘을 늘렸어요. 하루 세 번 먹던 걸 다섯 번으로 늘렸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칼슘을 늘릴수록 속이 더 불편해진 거예요. 더부룩하고 소화도 안 되고요. 저한테 왔을 때 김상호님은 혼란스러워하셨어요. 뼈를 위해서 칼슘을 먹는 건데 왜 몸은 더 힘들어지냐고요. 저는 설명해 드렸습니다. 흡수가 안 되니까 그 칼슘이 그냥 장에 남아서 더부룩함만 만들었던 거라고요. 소화효소도 제대로 작용을 못하고요. 그래서 저는 김상호님한테 양을 늘리기보다 흡수가 쉬운 식품으로 전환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알약 대신 작은 생선이나 두부, 채소로 칼슘을 섭취하라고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는데 일주일만 해보자고 설득했어요. 실제로 바꾼 뒤에는 불편함이 많이 줄었고요. 두 달 뒤 검사에서는 흡수율도 개선됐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고함량 보충제를 무작위로 증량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더 먹는다고 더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요. 오히려 신장에 부담만 줄 수 있어요. 여러분도 먹는 양만 늘리고 계시진 않나요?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비타민 K입니다. 이건 칼슘을 뼈에 붙잡아두는 역할을 하거든요. 비타민 K가 없으면 칼슘이 뼈로 안 가고 혈액 속에 떠다니다가 결국 혈관벽에 달라붙습니다. 이게 바로 혈관 석회화예요. 정말 위험한 상황이죠. 한국식품영양학회 자료를 보면 비타민 K가 결핍된 노인은 혈관 석회 위험이 이 배 이상 높았다고 나와 있어요. 칼슘이 뼈로 안 가고 혈관으로 가버린 거죠. 뼈는 약해지는데 혈관은 딱딱해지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육십구 세 이정수님은 골밀도는 낮은데 혈관 석회 소견이 있었어요. 정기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됐는데요. 칼슘은 열심히 먹었는데 정작 뼈로는 안 갔던 겁니다. 이정수님은 충격을 받으셨어요. 뼈를 위해서 먹은 칼슘이 오히려 혈관을 망가뜨리고 있었다니까요. 저는 이정수님한테 채소와 과일을 함께 섭취하라고 권했습니다. 비타민 K가 풍부한 식품들이거든요. 특히 녹색 채소에 많이 들어있어요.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것들이요. 다만 항응고제 복용 중인 분들은 주의가 필요해요. 비타민 K가 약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요. 이런 경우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칼슘만 챙기고 다른 영양은 놓치고 있진 않으신가요? 뼈 건강은 칼슘 하나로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 영양소가 함께 작용해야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마그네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건 칼슘이 장을 통과하는 문을 여는 역할을 해요. 마그네슘이 없으면 칼슘이 장벽을 통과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칼슘을 먹어도 흡수가 안 되는 거죠. 해외 노화대사 연구소에서 마그네슘 부족 시 골밀도 감소가 빠르다고 보고했는데요. 실제로 연구를 보면 마그네슘 결핍 노인은 정상 노인에 비해 골밀도 감소 속도가 이 배 빨랐습니다. 마그네슘이 장벽의 칼슘 통로를 활성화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칠십사 세 박영수님은 경련과 함께 뼈 통증을 호소했어요. 밤에 종아리에 쥐가 자주 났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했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마그네슘 결핍 증상이거든요. 근육이 제대로 이완되지 않으니까 경련이 생기고요. 뼈도 약해지는 겁니다. 박영수님한테는 마그네슘이 풍부한 과일과 식품을 함께 섭취하라고 안내했습니다. 바나나, 아보카도, 견과류 같은 것들이요. 하루 한 줌 정도의 견과류만 추가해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과도한 보충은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마그네슘이 수분을 장으로 끌어당기거든요. 여러분도 밤에 쥐가 자주 나시나요? 그럼 마그네슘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단순히 근육 문제가 아니라 뼈 건강과도 직결된 신호일 수 있어요.
콜라겐 이야기도 꼭 해야겠네요. 콜라겐은 뼈의 탄성과 충격 흡수력을 결정합니다. 많은 분들이 뼈는 단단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탄성도 중요합니다. 단단하기만 하면 충격을 받았을 때 쉽게 부러져요. 국내 골격 연구 자료에서 콜라겐 감소는 골절 위험을 삼 배 이상 높인다고 나왔어요. 콜라겐은 뼈 구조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요. 이게 줄어들면 뼈가 딱딱하지만 부서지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마치 오래된 플라스틱처럼요. 육십칠 세 최미경님은 골밀도 수치는 나쁘지 않았는데 쉽게 넘어지고 작은 충격에도 금이 갔어요. 계단을 내려가다가 살짝 헛디뎠는데 발목에 금이 간 거죠. 골밀도는 정상인데 왜 이렇게 쉽게 부러지냐고 물으셨어요. 저는 설명해 드렸습니다. 콜라겐이 부족했던 거라고요. 뼈의 밀도는 괜찮지만 탄성이 없어서 충격을 흡수하지 못한 거라고요. 최미경님은 콜라겐이 뼈와 관련이 있는지도 몰랐다고 하셨어요. 대부분 피부에만 필요한 줄 알았다고요. 저는 최미경님한테 비타민씨가 풍부한 식품을 활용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비타민씨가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거든요. 오렌지, 키위, 파프리카 같은 것들이요. 다만 단백질을 극단적으로 제한하면 안 됩니다. 콜라겐도 단백질의 일종이니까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콜라겐도 만들어지지 않아요. 뼈는 단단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셨나요? 탄성도 중요합니다. 단단하면서도 유연해야 건강한 뼈예요. 호르몬 변화도 무시할 수 없어요. 폐경과 남성 호르몬 감소는 뼈 소실을 가속합니다. 여성은 폐경 이후, 남성은 육십 대 중반 이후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들거든요. 이 호르몬들이 뼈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국내 노년 여성 연구 결과를 보면 폐경 후 오 년간 골밀도 급감이 관찰됐다고 해요. 첫 삼 년이 특히 위험한데요. 이 시기에 골밀도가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성들이 특히 위험한 시기죠. 칠십 세 윤정희님은 폐경 후 통증이 급증했어요. 허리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고요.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온몸이 뻐근했습니다. 호르몬 변화가 뼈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거죠. 윤정희님은 처음엔 그냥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폐경과 관련이 있다는 걸 알고 놀라셨어요. 저는 윤정희님한테 식물성 식품으로 균형을 맞추라고 권했습니다. 콩이나 두부 같은 식품들이 도움이 되거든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어서 호르몬 감소를 어느 정도 보완해줍니다. 다만 무작위 호르몬 보충은 위험합니다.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해요. 부작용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 변화를 알고 대비하고 계셨나요? 폐경은 단순히 생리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몸 전체에 큰 변화가 오는 시기예요. 마지막으로 혈관 건강도 뼈와 직결됩니다.
뼈는 혈관을 통해 영향을 받거든요. 혈관이 막히면 뼈에 영향이 안 갑니다. 해외 골혈관 연구에서 혈관 노화와 골다공증의 연관성이 확인됐어요. 혈관 건강이 나쁜 사람은 골밀도도 낮았다는 겁니다. 뼈 내부에는 수많은 미세혈관이 있습니다. 이 혈관을 통해 칼슘, 비타민, 단백질 같은 영양소가 공급되는 거예요. 그런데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영양 공급이 끊깁니다. 뼈가 굶주리는 거죠. 칠십오 세 정문수님은 혈관 문제와 함께 골절을 경험했어요. 당뇨가 있어서 혈관이 많이 좁아진 상태였는데요. 어느 날 넘어지면서 고관절이 부러졌습니다. 골밀도도 낮았지만 혈관 상태가 더 문제였어요. 혈관이 좁아지면서 뼈까지 약해진 거죠. 저는 정문수님한테 항산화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베리류, 토마토, 녹차 같은 것들이요. 항산화 성분이 혈관을 보호해줍니다. 다만 기름진 식습관은 피해야 해요. 혈관을 더 막히게 만드니까요. 튀김, 삼겹살, 버터 같은 건 줄여야 합니다. 뼈만 보고 혈관은 놓치고 있진 않으신가요? 몸은 전체가 연결돼 있습니다. 한 부분만 좋아질 수는 없어요. 이제부터는 이런 문제를 동시에 보완할 수 있는 실제적인 방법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린 자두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게 뼈 파괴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두에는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게 뼈를 부수는 세포의 활동을 억제해요. 우리 몸에는 뼈를 만드는 세포와 뼈를 부수는 세포가 함께 있거든요. 균형이 중요한데 나이가 들면 부수는 쪽이 강해집니다. 실제로 해외 연구에서도 말린 자두를 꾸준히 먹은 노인들의 골밀도가 유지됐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하루 오십 그램 정도, 그러니까 쉰여섯 살 정도를 먹은 그룹은 여섯 개월 뒤 골밀도 감소가 거의 없었어요. 반면 안 먹은 그룹은 평균 이 퍼센트 감소했고요. 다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말린 자두는 당분이 농축돼 있어서 하루 소량만 드셔야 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저는 보통 식후에 스물세 알 정도 권해드려요. 이 정도면 적당하고 부담도 없습니다. 간식처럼 하루 종일 먹는 건 안 좋아요. 과일도 양이 중요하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몸에 좋다고 무조건 많이 먹는 건 답이 아닙니다. 적정량이 중요해요. 키위 이야기도 해볼게요. 키위는 마그네슘과 비타민씨가 정말 풍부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마그네슘은 칼슘 흡수의 문을 여는 역할을 하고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돕는다고요. 키위 하나면 두 가지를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게다가 식이섬유도 많아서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키위 하나에 마그네슘이 약 삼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는데요. 이게 하루 필요량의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비타민씨는 하루 필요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정말 효율적인 과일이죠. 다만 공복에 과다 섭취하면 속이 쓰릴 수 있어요. 키위가 산성이 강하거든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식사 후에 반 개 정도 드시라고 권합니다. 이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아침 식사 후에 반 개, 저녁 식사 후에 반 개 이렇게 나눠 드시면 더 좋고요. 콜라겐 관리를 해본 적 있으신가요? 키위로 시작해보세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오렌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오렌지에는 뼈 생성 세포를 돕는 성분이 있어요. 비타민씨는 물론이고 플라보노이드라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거든요. 이게 염증을 줄이고 뼈 건강을 지켜줍니다. 만성 염증은 뼈를 약하게 만드는 주요 원인 중 하나거든요. 오렌지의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은 뼈 형성 세포를 활성화합니다. 국내 연구에서도 오렌지를 꾸준히 먹은 노인들의 골밀도가 더 높았다는 결과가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신막을 제거하지 않는 거예요. 오렌지 껍질 안쪽에 붙어있는 하얀 부분 있잖아요. 그게 신막인데 거기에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어요. 많은 분들이 쓰다고 버리시는데 정말 아까운 일입니다. 그 부분에 헤스페리딘이 특히 많거든요. 하루 반 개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산 때문에 치아가 상할 수 있으니까요. 오렌지를 먹고 나서는 물로 입을 헹구시는 게 좋습니다. 산이 치아 표면을 부식시킬 수 있거든요. 껍질 안쪽까지 드시고 계신가요? 작은 부분까지 신경 쓰시면 효과가 달라집니다. 무화과 이야기도 꼭 해야겠네요. 무화과는 식물성 칼슘이 정말 풍부합니다. 우유를 못 드시는 분들한테 특히 좋아요. 유당 불내증이 있거나 우유가 속에 안 맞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무화과 백 그램에 칼슘이 약 삼십오 밀리그램 들어있는데요. 이게 우유의 삼분의 일 수준입니다. 게다가 식이섬유도 많아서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변비가 있으신 분들한테 특히 좋아요. 무화과의 펙틴이라는 성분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거든요. 다만 당뇨가 있으시다면 소량만 드셔야 해요. 무화과가 당도가 꽤 높거든요. 신선한 무화과 기준으로 하루 스물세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신선한 상태로 천천히 씹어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말린 무화과는 당분이 더 농축돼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말린 거는 하루 열두 개면 충분합니다. 우유가 불편하신 분이신가요? 무화과로 대체해보세요. 생각보다 효과적입니다. 바나나도 좋은 선택입니다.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한데요. 이 두 미네랄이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륨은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걸 막아줘요. 그러니까 칼슘 보존에 도움이 되는 거죠. 바나나 하나에 마그네슘이 약 삼십이 밀리그램, 칼륨이 약 사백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특히 칼륨 함량이 높아서 나트륨 배출에도 도움이 되고요. 다만 너무 익은 바나나는 당도가 높으니 적당히 익은 걸로 드시는 게 좋아요. 하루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 식사 후나 간식으로 드시면 좋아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과일은 조합이 중요합니다. 한 가지에만 집착하면 안 돼요. 각 과일마다 장점이 다르거든요. 자두는 파괴 억제, 키위는 흡수 촉진, 오렌지는 생성 지원, 무화과는 칼슘 공급, 바나나는 칼슘 보존. 이렇게 역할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 한 종류씩 번갈아 드시라고 권해요. 월요일엔 키위, 화요일엔 오렌지, 수요일엔 자두, 목요일엔 무화과, 금요일엔 바나나. 이런 식으로 일주일 사이클을 만드시는 거죠. 이렇게 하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식탁이 너무 단조롭진 않으신가요? 조금만 변화를 주셔도 몸이 달라집니다. 같은 과일만 계속 먹으면 질리기도 하고요. 영양도 편중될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뼈가 약해지는 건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잘못된 상식으로 칼슘만 밀어넣는 관리가 문제일 수 있어요. 육십 대가 넘으면 흡수율 자체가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데 약만 늘린다고 해결될 리가 없죠. 저는 삼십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났는데요. 대부분 이 사실을 모르고 계셨습니다. 비타민 K가 없으면 칼슘이 뼈에 안 붙고요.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칼슘이 장을 못 넘어갑니다. 콜라겐이 줄면 뼈가 쉽게 부러지고요. 호르몬 변화와 혈관 노화는 뼈를 더 빨리 약하게 만듭니다. 이 모든 걸 무시하고 칼슘만 늘리면 어떻게 될까요? 잘못 관리하면 뼈는 계속 비어가고 혈관과 신장만 부담을 받습니다. 칼슘이 혈관에 쌓여서 석회화가 일어나고요. 신장에 결석이 생길 수도 있어요. 무릎은 더 시큰거리고 허리는 더 굳어갑니다. 걸음이 불안해지고 넘어질 위험도 커지죠. 한번 넘어지면 회복하는데 몇 달씩 걸립니다. 심하면 일 년 넘게 고생하시는 분들도 봤어요. 게다가 통증도 문제입니다. 뼈가 약해지면 무릎, 허리, 손목 곳곳이 아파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몸이 뻐근하고요. 계단 오르내리기가 두려워집니다. 외출도 줄어들고 활동량도 감소하죠. 그러면 근육까지 약해져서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노년기에도 뼈는 다시 반응하고 걸음은 안정됩니다. 흡수를 도와주는 영양소들을 함께 먹으면 칼슘이 제대로 뼈로 갑니다. 비타민 K가 칼슘을 붙잡아주고요. 마그네슘이 문을 열어줍니다.
콜라겐이 탄성을 유지하고요. 혈관이 건강해지면 뼈에 영양이 잘 전달됩니다. 제 누나 경우를 기억하시죠? 알약을 더 먹은 게 아니라 식탁을 바꿨을 뿐인데 두 달 만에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졌고요. 외출을 망설이지 않게 됐어요. 계단도 예전보다 수월하게 오르내리고요. 무릎 통증도 많이 줄었습니다. 이게 바로 제대로 된 관리의 힘입니다. 칠십이 세 김상호님도 기억하시죠? 칼슘을 늘릴수록 속만 불편했던 분이요. 흡수하기 쉬운 식품으로 바꾼 뒤에는 불편함이 사라졌고 골밀도도 개선됐어요. 육십구 세 이정수님은 혈관 석회가 있었는데 비타민 K를 챙긴 뒤로 더 이상 진행되지 않았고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양이 아니라 방법을 바꿨다는 겁니다. 더 많이가 아니라 더 똑똑하게 먹은 거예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칼슘을 더 먹는 게 아닙니다. 몸이 받아들일 수 있는 식탁으로 바꾸는 겁니다. 과일을 하루 한 가지씩 추가하세요. 키위, 오렌지, 자두, 무화과, 바나나 중에서 하나만 골라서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 채소도 늘리시고요. 단백질 균형도 맞추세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아침 식사 후에 키위 반 개를 드세요. 점심에는 채소 반찬을 한 가지 더 추가하시고요. 저녁 식사 후에는 오렌지 반 개나 자두 스물세 알을 드시면 됩니다. 간식으로는 견과류 한 줌이나 두부 한 모 정도를 드시고요. 이게 전부입니다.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몸이 실제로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만 하면 됩니다. 양을 늘리는 게 아니라 방법을 바꾸는 거예요. 이 작은 변화가 일 년 후 여러분의 걸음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일 년 뒤에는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덜 아플 거고요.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덜 뻣뻣할 겁니다. 외출하는 게 두렵지 않을 거고요. 손주들과 놀아줄 때도 덜 힘들 거예요. 이 모든 게 지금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뼈를 망가뜨리는 아침 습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하다고 믿고 하는 아침 루틴이 사실은 뼈를 약하게 만들고 있을 수 있어요. 공복에 마시는 커피, 아침 식사 거르기, 잘못된 운동 타이밍 같은 것들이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는 습관 하나만이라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과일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키위인가요? 오렌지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